네, 안녕하세요. 케잌미니입니다. 저 벌써 오늘만 해서 세 번째 영상 찍는 거고요. 앞으로도 이렇게 많이 찍을 거니까 구독 좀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지금 오늘은 오유마루를 떠볼 거예요. 근데 준비물은 차가운 물은 굳이 있어 자연 건조시켜도 되는데 좀 빨리 건조시키려면 차가운 물이 필요하고 뜨거운 물도 필요해요. 뜨거운 물은 저 커피포트로 방금 전에 끓이고 온 진짜 뜨거운 물이면 뜨거운 물일수록 더 빨리 얘가 녹겠죠, 오유마루가. 그리고 이렇게 오유마루가 필요하고요. <coughs> 칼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데 모양 다듬을 때 필요하고 핀셋, 그리고 수건이 필요합니다. 네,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볼게요. 먼저 오유마루를 하나 꺼내줍니다. 전 오늘 이 색깔 사용하려고 해요. <coughs> 그리고 준비물 소개 때 안 한 게 있는데 이 뜰 물건도 필요해요. 저는 이 물건 뜨려고 하는데 잘 안 떠질 것 같아요. 안에가 좀 깊어가지고 이거 뜨려면 이거 다 필요하겠죠? 이걸 일단 다 넣어볼게요. 여기 아까 그 뜨거운 물에 넣어주시고 이렇게 <coughs> 잘 담그고 있을게요. 이렇게 담그고 계속 있으면 얘 방금 전에 해온 거라 되게 빨리 녹아요, 얘가. 네, 이렇게 이 정도 해주신 다음에 물은 잠깐 뒤로 치우고 얘를 수건에다가 담아주시고, 네, 이렇게 돼요. 이걸 한 번 더, 좀 아직 덜 돼가지고 한 번 더 할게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. 물은 그냥 요것 때문에 이렇게 파랗게 보이는 거고 원래는 흰색이. 네, 이런 식으로 다시 해주시면 이제 말랑말랑해지고요. 얘를 이런 식으로 잘 넣어주세요. 이거는 되게 빨리 굳기 때문에 빨리빨리 작업을 해줘야 되는데 이게 잘 안 되네요. 이런 식으로. 엄마야, 다시 해야 될 것 같아요. <coughs> 좀 부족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되게 많이 필요하니까 칼은 다듬을 게 없을 것 같아요. 이게 좀 남을 때 칼로 잘라주시면, 칼로 잘라주는 역할을 하는데 잘라줄 부분이 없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다시 도전. 이렇게. 네. 이런 식으로 잘 해준 다음에 얘를 이제 잘 됐을지 안 됐을지는 모르는데 일단은 얘를 이렇게 차가운 물에 담가주세요. 차가운 물에. 이거 그냥 자연건조 시켜도 되는데 제가 좀 빨리 하려고 그냥 이렇게 하는 거예요. 그러고 얘도 물기를 이렇게 닦아주고요. 이제 이 그릇을, 뜬 거를 빼줘요. 안 빠진다. 헐. 조심히. 네. 이렇게 빠지긴 빠졌는데 얘가 아직 다 안 굳었어요. 안에가 다시. 아, 정말 왜 이러지? <coughs> 네. 다시 이렇게 해준 다음에 네. 이렇게 좀 오래 놔두고 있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야 완전히 굳을 것 같아서. 이 오유마루 뜨는 게 굉장히 저한텐 재밌거든요. <coughs> 네. 조금 어느 정도 시간이 흐른 것 같은데 좀 만져볼게요. 아직 덜 굳은 것 같은데 좀 얘를 어떡하지? 일단 한번 빼볼게요. 아직 다 안 굳은 것 같은데 좀 더 이따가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게 다 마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번 빼줄게요. 네, 이렇게 빼주었고요. 네, 물기도 좀 닦아주신 다음에 <coughs> 한번 떠볼게요. 그냥 천사점토로 한번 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천사점토 가지고 왔는데 원래 이거는 레진으로 해야 더 예쁠 거예요. 근데 지금 레진으로 하면은 굳기 때문에, 아니 굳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그냥 천사점토로 하는 거예요. 네, 이렇게 잘 다듬어주세요. <coughs> 이런 식으로 잘 다듬어준 다음에 얘를 그냥 이 상태에서 빼면 뭉개질 텐데 어떡하지? 그냥 해볼게요. 그냥 어떻게 되는지만 보여드리는 거니까. 네, 이렇게 떠지고 해요. 마른 다음에 떼야 돼요, 원래는. 그래서 이상으로 오유마루 몰드뜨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